어, 대부분이 이제 그 음료라든가 식음료 쪽 분들인 것 같은데 화장품 쪽은 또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화장품이 갖는 그 환경의 부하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대두되고 있는데, 사실 화장품도 어, 친환경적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어렵다고만 할 부분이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희 회사는 음, 천구백칠십칠 년도 금형사로부터 시작된 회사고요. 이천 년대 초반에 airless 컨테, airless 용기 시스템을 개발한 펌프가 이렇게 통상적으로 스트로가 있는 용기에 어, 펌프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스트로가 없는 airless 시스템의 펌프를 처음 개발하고, 어, 최근에는 그 다국적 기업들 입생로랑이라든가 어, 에스티로다라든가 샤넬이라든가 이 씨씨 쿠션 용기를 어, 대부분 저희가 명품 용기는 저희가 공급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작년에 어, 천삼백오십억 중에 오십 퍼센트 수출, 오십 퍼센트 내수 이렇게 한 업체고요. 어, 예전에 화장품 회사들은 대부분 어, 생산자가 곧 판매자였습니다. 근데 이천 년도 후, 어, 전반기 이후로, 어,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오이엠사가 생겼죠. 그 오이엠사를 대표적인 데가 이제 콜마나 코스맥스 같은 경우고요. 최근에는 유통만 하는 회사가 대부분이 회사들일 것입니다. 근데 요 최근에 화장품들이 이제 흐름으로 보면, 아, 이 용기 환경에서 이제 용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큰데, 저희가 이제 용기를 일 차 포장자인 화장품 용기를 취급하는 회사입니다. 아, 국내 한 삼 대 회사가 이제 그 점유율이 한 육십 몇 프로를 차지하는데, 그 중에 한 회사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회사는 이제 대부분의 일 차 컨, 에, 화장품 컨테이너 패키징을 다루고, 아, 디자인, 아, 기구 설계, 그 다음에 금형 설계, 금형 제작, 사출 성형, 코팅 증착, 레코팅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인쇄, 이 후가공에 이르기까지 해서 완전히 이제 화장품 내용물만 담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어, 모든 그 공정을, 어, chain value상에 있는 모든 공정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뭐 모든 걸 다 해먹으려고 이제 다 공정을 했던 건 아니고요. 화장품 회사가 이, 이 화장품을 보면 대부분 이제 이미지 산업이기 때문에 어디에서 이제 사출이 잘못된 건지, 예, 후가공이 잘못된 건지 이거 이, 이걸 가르다 보면 상당히 이제 어려움을 겪게 돼, 납기 놓치고 품질도 이제 못 잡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이천 년도서부터 그런 모든 공정을 인하우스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아, 아직 화장품 쪽에 먼저 이해를 좀 갖고자 하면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유통 관점에서 본 이제 국내 화장품 산업의 변천과 성장을 살펴보면 어, 천구백육십 년도까지만 해도 방문 판매가 주류를 이루었고요. 그 거기에 이제 아모레, 한국 화장품, 나들이, 이제 좀 연세가 드신 분들 그런 브랜드 이름을 잘 기억하실 텐데요. 그 이후에 이제 팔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할인점, 백화점, 그다음에 전문점, 대형마트 이렇게 시판으로 대별되는 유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 이르러서는 브랜드샵, 에뛰드, 뭐 미샤, 더 페이스샵, 네이처 리퍼블릭 같은 이 one brand shop이 있었죠. 처음에 미샤 화장품이 나올 때, 그러니까 에블 씨엔씨라고도 하는데, 아, 처음에 나올 때 이제 튜브 삼천 원짜리가 나왔어요. 기존 제품, 음, 기존에 있는 화장품 회사들이, 저도 이제 화장품에 한 십팔 년 정도 근무를 했었는데, 패키징 회사 오기 전에 그 거기서 있을 때, 아, 미샤가 삼천 원짜리, 통상적으로 한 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화장품을 삼천 원에 이렇게 딱 시판에 이제 공장 없이 오이엠을 통해서 하면서 이제 공급이 들어왔어요. 아, 패키징 쪽의 관점에서 제가 이제 패키징 구매 쪽에 이제 있을 때인데, 아, 저기는 어, 이, 이 제품이 여러 가지 각도의 포장재가 있는데, 아, 이 단일, 단일 기업의 단겹의 팩으로 아, 문제가 생길 것 같다. 대부분의 이 화장품 회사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회전도가 삼천 원이니까 회전도가 한 삼 개월 회전도가 나오는 거예요. 쫙 깔고 가는데 그걸로부터 이제 중가, 고가로 올라가면서 에이블씨엔씨가 상당한 성장세를 가져왔죠. 지금은 이제 좀 다른 각도긴 하지만 그런 경우를 가져왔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현재 이르기까지 이제 수출 성장과 어, 드럭스토어, 에이치엠비 유통 채널, 에스엔에스 유통, 자사몰 확장 등의 유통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 화장품과 화장품 컨테이너 패키징 유관 관계를 좀 살펴보면, 옛날에 화장품 회사의 이제 그 패키징을 개발하는 부서는 개발실이라고 명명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아, 디자인실이라고 명명합니다. 예전에도 화장품 회사의 개발실에는 엔지니어가 한 삼분의 일, 어, 디자이너가 삼분의 이 정도의 비중을 차지했죠. 그런데 요즘에는 일, 이 업체 정도 수준의만 엔지니어가 일부 남아 있습니다. 그것도 금형 전문가들 쪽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그 패키징 전문가들은 어디에 있느냐? 저희 같은 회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 우리 우리나라의 그 화장품 그 저희 같은 회사 모두 화장 패키징사의 그 그런 엔지니어들 다 구비하고 있느냐? 그렇지는 않고요. 한 다섯 군데 정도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의 회사에 이제 배치하고 있죠. 아, 그런 요구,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 이 화장품 쪽의 패키징을 어떻게 풀어가느냐는 저희 같은 회사의 몫이 어느 이후에 어, 돼 갔던 것 같습니다.
아, 화장품 유통계 얘기하고 마무리를 좀 화장품 유통에 관련된 마무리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 아모레 엘지가 최근에 어, 매출이 상당히 이제 약화됐죠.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문제만이 아니라 모든 로컬 화장품 회사들 일, 이 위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유통이 어떻게 변화를 가져가느냐면 명품 화장품과 기호를 찾는 이코노미 소비가 가능한 인디 브랜드 쪽의 성장이 아주 급속도로 됩니다. 그래서 한 오 년 전만 해도 보이지도 않는 회사가 지금은 막 한 삼천억, 오천억 하는 회사가 돼버리더라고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유통만 잘 갖추면 제조나 판매나 연구는 오이엠사들이 하고 또 패키징은 또 패키징사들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해외 다국적 기업들이 그, 그 강남에 이제 사무실을 차려서 혁신 패키징과 관련된 어, 그런 소싱을 하려고 이제 들어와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맥을 같이 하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빨리빨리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혁신 패키징을 잘 만들고 그거에 대해서는 시류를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회사, 어, 나라는 작아도 어떤 빨리빨리 문화가 갖는 그런 혁신 패키징 태동을 화장품 부분에서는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건 화장품 산업이 아, 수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런 자료를 좀 보여진 거고요. 시간관계상 이런 자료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패키징 중에서 이제 한, 한쪽으로 한 이렇게 집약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친환경 제품에 대한 관련된 거는 뒤에 다루는데 우리 패키징을 지금 많이 수출하는 것 위주로 한번 먼저 다뤄보고 앞으로 우리는 혁신 패키징 어떻게 끌고 가고 있고 그 와중에 어떻게 친환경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고찰을 해보고자 합니다. 맨 저 좌측, 좌측 쪽으로 보면 동동구루무 시절에 박가분이라고 에이피에서 나왔던 겁니다. 그 이후에 색조 페이스 메이크업이 이제 색조 화장이 메인 주류인데 가루분해서 그 다음에 투웨이 케이크라고 나드리 이노센스 만몽도 투웨이 케이크, 그래서 압축 고형분이라고 해서 알루미늄 팬에 확 압축해가지고 그걸 담아서 쓰던 그런 이제 그렇게 오랜 시장을 그 투웨이 케이크 점유했었죠. 그 이후에 삼 년 정도 비비 크림이 아 이게 이제 리퀴드 파운데이션, 메이크업 베이스, 투웨이 케이크를 다 통칭해서 한꺼번에 쓰는 제품이 나왔는데 이게 유행이 삼 년 정도 갔습니다. 그 삼 년 간 이후에 아모레가 아, 내용물을 함침 스폰지에 파운데이션을 담고 어플리케이트를 해서 사용하는 씨씨 쿠션이 최근의 대세입니다. 근데 이게 아모레, 아모레에서 처음 나왔지만 지금은 그 시장을 명품 화장품들이 갖고 있어요. 그럼 소비층이 어디냐? 유럽이 아니고 미국이 아닙니다. 아시아권의 여성들입니다.
요 밑에 사진을 보면 아시아권 여성, 여기 이제 여성분들 많이 있는데 아시아권에 있는 여성분들은 가벼운 화장을 해도 피부가 워낙 기본적으로 좋기 때문에 아주 씨씨 쿠션이 딱 맞아요. 이 정도 화장하면 아주 예뻐지거든요. 근데 이제 어 밑에 하단에 보면 막 주근깨, 이게, 이게 <laughs> 유럽이나 미주 쪽에 보면 주근깨 많습니다. 이거 커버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리퀴드 파운데이션이 크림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그 다음에 가루분을 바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가루분 시장이 거의 국내는 아시아권은 없거든요. 일본에 일부 남아있고. 그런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아직도 유럽이나 미국의 시장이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씨씨 쿠션 용기를 명품 브랜드의 대부분은 저희가 이제 납품하고 있는데, 그럼 차기의 혁신 패키징, 페이스 메이크업 시장은 어떻게 용기를 가져갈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아시아권의 시장이 예를 들어 열이라면 유럽의 시장에 남아있는 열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아, 이렇게 저기 보시면 어, 함침 스폰지라는 거는 씨씨 쿠션을 함침 스폰지를 어플리케이터 다 계속 다 씁니다. 오염 이슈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지금 우측에 사진에 보면 그런 파운데이션지를 돌려서 그 부분을 나오고 돌리는 면 자체는 항균 소재를 써서 이 어플리케이터에 대한 본 내용물을 닿는 부분을 어, 그런 위험, 소비자가 갖고 있는 기후를 없애주는 그런 거를 지금 연구해서 제품화했고요. 측면 우측에 또 보면 이거는 요즘에 갈사라 그래서 막 저희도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연구한 건데, 이게 주걱 같은 거, 헤라 같은 거로 쭉 긋고 쫙 펴바르더라고요. 그거를 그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리필로 밑에서 파운데이션을 닦고 airless 기능으로 손을 이렇게 짜서 올리는 그런 기능을 해서 향후에 혁신 패키징의 파운데이션 부분을 그렇게 끌고 가고 싶다. 이런 게 저희의 이제 연구, 연구의 방향입니다. 그런데 저것도 다 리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이건 다 아시는 내용인데 저희는 어떻게 접근하고자 했냐면, 친환경 정책의 일환으로 재활용 촉진을 위한 이피알 제도가 있는데, 이피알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게 규제 쪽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이피알 제도만 갖고 이게 어, 친환경적인 방향을 끌고 갈 수 있을까? 이게 가능할 걸까? 그런데 이피알 제도도 가만히 보면 생산자가 그 실적을 집계하는 경우입니다. 그걸 집계해서 내가 분담금을 내죠. 뒤에서 또 고찰해 보겠습니다. 화장품 산업의 친환경책은 규제에서 촉진으로 바꿔보면 어떨까? 사실 화장품이 언제 규제를 쫙 하겠다고 쫙 했다가, 야, 이거를 친환경적으로 만들고 단일 소재로 만들면 싸 보이는데 이게 팔릴까? 여기에 귀착해서 계속 민원을 화장품에서 제기하면 없던 일로 돼버리고 해요. 그런데 이걸 촉진책으로 바꿔가면 어떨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 관점에서 뒷 얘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재 접근으로 해서 지금 이제 매일 쓰고 한 번 사용하고 하는 식음료랑 다른 개념이 있는데, 아무리 화장품 용기는 적게 써도 한 달은 쓰거든요. 야, 이게 그리고 또 소재 얘기를 자꾸 이제 하게 되죠. 화장품 용기 소재로만 해결할 수 있을까? 친환경적으로 갈 수 있을까? 저가처럼 보이지 않을까? 해외 제품들은 엄청나게 고가로 보이는데 이게 용기가 패키징이 그렇지 않으면 우리 이게 팔릴 수 있나? 에 대한 접근으로 또 방어도 하고 이유도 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방법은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성과가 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뒷부분에서 계속 다루고자 합니다. 소비자들은 화장품 업체들이 환경보호 노력이 부족하다고 느끼죠. 또 실제로 화장품 용기의 경우 재활용 어려움 등급이 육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화장품 산업은 산업 특수성 때문에 친환경 아닌 필환경으로 갈 수 없는 걸까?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뒤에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화장품 컨테이너 패키징 전문 기업인 삼화, 저희 회사는 친환경 과제 해결을 위해서 고도화된 기술 인력과 금형 및 성형 기술을 바탕으로 좌측 도식과 같이 친환경 용기 개발 목표를 실현코자 하였습니다. 아, 본 그 도표는 이제 아까 페트 얘기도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친환경 펌프를 개발한 회사거든요. 뭐 실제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금형까지 구현된 펌프입니다. 이 펌프가 통상적으로 스프, 이 탄성체가 스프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본 씨씨별로 된 용량별로 돼 있는 펌프는 스프링을 사용하지 않은 펌프입니다. 이게 이제 그 개념도에 보시면 예전에는 스프링이 탄성체 역할을 하는데 스프링이 비중 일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페트가 비중이 소, 플라스틱 소재 중에 페, 페트 비중이 높죠. 그러다 보면 펌프랑 같이 갈아서 분리를 했을 때 분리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탄성체를 저희 플라스틱인데 엘라스토머를 이용해서 같이 분해를 했을 때 피피, 그러니까 펌프에 있는 피피 소재하고 탄성체 소재가 같이 위로 뜨고 페트 소재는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친환경적이죠. 물론 용기나 펌프만 그렇게 만들어서 저게 완전히 환-, 친환경으로 이렇게 분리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도 가지실 겁니다. 그러나 이런 기본적인 소재의 개발이 있고 메커니즘의 개발이 있은 이후에 유관된 산업과 같이, 같이 코업을 하면 그거는 해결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씨씨별로, 이 씨씨라는 게 결국은 토출량은 행정거리와 체적, 하우징의 체적으로 연결이 되는데 그 부분에 여러, 여러 각도에서 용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든 펌프를 이렇게 실제로 구현해냈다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소용량 펌프는 가능한데 이게 이 씨씨서부터는 이게 웬만한 기술로 되지 않습니다. 국내에 뭐 H, H사가 어, 대기업에게 납품을 했었는데 이게 하우징 내에 탄성체가 들어가 있어서 그 피피가 탄성체 역할을 했는데 내용물에 접하면서 그게 swelling이 일어나가지고 계속 스트로크가 짧아지면서 불량이 났어요. 그래서 그거 못 쓰게 됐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 우측에 대용량 펌프인데 이게 내용물이 여기에서 펌핑이 되고 우러를 타고 이 탄성체를 통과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swelling이 일어나지 않고 충분히 오래도록 어, 사용 가능한 안정적인 펌프가 됐죠. 다양한 용량 및 토출량 이렇게 펌프를 실제 용기와 구현해서 요건 크림, 가운데 있는 건 크림 용기고요. Airless 크림 용기고 우측에는 에센스, 밑에는 샴푸나 어, 바디류를 모두 다 채용, 차용할 수 있는 그런 펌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희가 어, 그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인데요. 분리배출이 용이한 화장품 리필 용기와 관련돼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화장품이 아까 소재 얘기를 했는데 소재로만은 해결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 화장품이 갖는 환경 부하는 용량과 체적인데 용량과 체적을 최고 줄일 수 있는 유형들이 어떤 것이냐. 화장품이 최고 비싸게 고가로 보여질 것이 에센스랑 크림입니다. 그걸 어떻게 메커니즘 구현해낼 것이냐에 대해서 연구한 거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서 버튼 형태로 이렇게 눌러서 빠지는 거고요. 이게 실물이 다 있는데 이제 너무 시간 관계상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그렇고 그게 이제 터치, 여기서 이게 터치가 되면 눌러서 내용기만 빠집니다. 이 중량 차이가 대단히 많이 나거든요. 이 중량 차이가 나면 아, 이게 이 회전 시키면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 뭐 체적 중량이나 다, 다르긴 하겠지만 많게는 다섯 배, 오백 퍼센트 이상의 환경 부하가 저감됩니다. 다시 쓰는 외, 외용기, 캡, 그 다음에 lid, 그 외에 내용기만 중량 비교를 하면 그렇다는 거죠. 여기 지금 자료는 리필 환경 부하가 이백육십삼 점 몇 프로라는데 이건 기, 용기의 중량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요거는 이제 리필 방법의 메커니즘인데 요건 그 숄더를 돌려서 리필하는 내용기를 빼내는 형태고요. 외용기랑 실제 내용물을 담는 내용기의 구분을 이렇게 메커니즘으로 구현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건 airless입니다. Airless인데 펌프 기능을 하는데 요것도 저렇게 스크루를 스냅으로 돌려서 리필 용기는 요거 자체죠. 피스톤이 있고 내용기 있고 이거 저감은 한 이백사십일 킬로그램 정도, 중량 차이로 비교했을 때 그 정도의 저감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근데 저희가 이제 엔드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사용해야 되는데, 아, 촉진이랑 베네핏을 어떻게 줘야 될 것이냐, 그거의 문제는 리필을 우리가 어떻게 어떤 제품에 사용했을 때 이렇게 많이 사용하면 그거에 베네핏을 준다면 화장품 회사에서 여태까지 끌려다니고 안 하려고 했던 것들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이 될 거다. 이런 부분들에서 환경부에도 저희가 한번 어, 어, 어떻게 발표회 때 그렇게 한번 제시한 적이 있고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한 발짝도 못 나간 화장품의 친환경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요거는 이제 리필이 에센스 용기들을 숄더로 돌려서 내용기를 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실제로 내, 내용물 접하는 게 요 부분만 아니고 나머지는 유리 용기에 펌프 오버캡을 다 제어를 한다면 여기서 저감, 어, 효과가 이백, 이백육십사 점 팔 퍼센트 저감 효과가 발생합니다. 중량 기준으로 했습니다. 요 용기는 저희가 이제 라벨 라벨 했는데 실제로 이중에, 어, 내용물을 가변 토출하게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우측으로 돌렸을 때는 여기가 이, 두 배 나오고 좌측으로 돌렸을 때 좌측에 두 배가 나오게끔 만들어진 용기인데, 이거 뺄 때도 실질적으로 라벨 받침을 들고 떠져나면 라벨이 쉽게 떨어지, 떨어지게 되어 있고요. 그런 메커니즘을 구현해서, 어, 이, 이게 환경부 과제에서도, 어, 우수상을 받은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것도 비슷한 개념이고요. 음, 정리해보면 요게, 요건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게 지금 따끈따끈한 저희 패키징이고요. 여기 sunstick입니다. Sunstick인데 sunstick 자체가 이게 기구 작동부, 여기 패키징 하시는 대부분 알겠는데 기구 작동부가 반이고 내용물부가 반입니다. 리필을 이렇게 나온 리필 한 번도 없었어요. 이게 리필만 하는 제품이 요거고요. 요거 중량 차이는 아마 다섯 배 날 것 같습니다. 이 스토퍼 형태로 되고, 스토퍼를 빼서 용기를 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메커니즘을 연구하고 그걸 실제 실현해 내는 회사고요. 그 스틱의 형태는 예, 이렇게 되어집니다. 요거는 스트로가 없으면서 airless 용기도 아닙니다. 스트로를 어디에 놓냐? 요 부위에 놓은 겁니다. 요 부위에 내용물이 내려가면 요 용기 중간 사이로 내용물이 올라와서 토출되게 됩니다. 바깥에서 보면 이게 airless 용기인가 디피 용기인가 구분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샤넬이랑 이제 연계해서 최근에 이제 마케팅하고 있는 제품. 여기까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